디엔비엔푸 전투가 베트민의 승리로 끝난 후 육 년째가 되는 천구백육십 년, 북베트남은 전국민의 존경을 받는 독립투사 호치민의 지도하에 똘똘 뭉쳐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호치민은 강대국 마음대로 분할된 베트남의 통일을 노리며 때를 기다리고 있었죠. 반면 남베트남의 상황은 한심한 상태였습니다. 남베트남에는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지도자가 없었죠. 남베트남 정부에는 식민지 시절 프랑스 정부에 잘 보이는 방법으로 출세했던 인물들이 요직을 차지하고 있었으며 미국의 후광을 받으며 대통령이 된 반공주의자 응오딘 지엠은 친족의 부정부패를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북베트남의 군사적인 위협이 심상치 않았지만 무능하고 부패한 남베트남 정부는 국토 방위에는 별다른 관심이 없어 보였으며 오히려 내부의 혼란을 부추기고 있었죠. 남베트남의 정치적인 혼란 상황이 지속되면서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반정부 군사조직 남베트남 해방전선이 생겨납니다. 남베트남 정부의 방치 속에 점차 조직화된 남베트남 해방전선은 게릴라 전술로 국가 전복을 시도하고 있었죠. 훗날 남베트남 해방전선은 베트콩이라 불리게 되었으며 외세를 배척하고 부패한 정권을 타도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호시탐탐 남침을 노리고 있었던 북베트남은 남베트남의 혼란 상황을 지켜보면서 쾌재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트콩을 은밀하게 지원하기 시작했죠. 북베트남으로부터 군사적인 지원을 받기 시작하자 베트콩의 세력은 점점 강력해졌으며 어느샌가 남베트남 정권을 위협하는 수준으로 성장합니다. 농업국가 베트남의 무성한 정글은 베트콩들에게 안성맞춤의 근거지가 되었으며 시간이 흐르면서 남베트남 전역에서 베트콩들이 세력을 강화합니다. 베트콩들의 무장 공격과 테러가 반복되자 남베트남에서 안전한 곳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였으며 무능하고 부패한 남베트남 정부는 심각한 위기 상황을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북베트남의 호치민은 통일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굳이 북베트남이 군사행동에 나서지 않더라도 무기력한 남베트남 정권의 붕괴는 시간 문제로 보였죠. 하지만 한국전쟁 이후에 아시아 전역을 휩쓸고 있었던 공산주의 광풍의 확산을 크게 우려했던 미국은 베트남의 공산화를 허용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미국은 프랑스가 베트남을 떠난 이후에 남베트남 정부를 지원하고 있었는데 공산주의를 매우 싫어했던 케네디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삼천 명이 넘는 군사 고문단을 파견해서 남베트남군을 양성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미 군사 고문단의 역할은 오로지 훈련과 자문에만 한정했으며 교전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절대로 실전에 나서지 말고 남베트남군을 후방 지원하라는 명령을 내렸죠. 이 무렵 중공과 소련은 공산권의 우방국 북베트남에 대한 교류와 물자 지원을 강화하고 있었는데 만약 미군이 베트콩 토벌 작전에 직접 개입한다면 중공과 소련이 크게 반발해서 북베트남으로 병력을 파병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표면상으로는 어디까지나 베트콩 토벌 작전의 주체가 남베트남군이며 미군은 그저 후방 지원만 하고 있다는 정치적인 메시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미 공군 군사고문단은 남베트남 조종사들을 훈련시켜 베트콩 토벌 작전에 투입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미군 교관 조종사들이 직접 항공기를 조종해서 실전에 참가하는 것만은 절대로 금지하고 있었죠. 미 군사 고문단은 베트콩을 얕보고 있었으며 정글에 숨어있는 오합지졸 게릴라를 토벌하는 데는 티 이십팔과 같은 프로펠러 훈련기에 네이팜탄을 장착하면 충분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 무렵에는 미 육군과 해병대 헬리콥터들도 상당수가 남베트남에 파견돼서 베트콩 토벌 작전을 지원하고 있었는데, 미군 조종사들은 남베트남 지상군을 헬기로 수송해서 작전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시키는 신속 대응 작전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미군의 예상과 달리 베트콩의 기세는 꺾일 줄 몰랐으며 전투가 벌어질 때마다 남베트남 정부군을 계속 패퇴시키며 수도 사이공을 제외한 거의 모든 지역으로 진출합니다. 남베트남군에게만 전투를 맡기는 것이 그다지 좋지 않은 결과로 나타나자 답답해진 미군 교관 조종사들은 은밀하게 실전에 참가하기 시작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미 공군도 비공식적으로 이를 허용합니다. 이른바 팜게이트 작전으로 명명된 비밀 작전이었으며 미군 조종사들은 남베트남 공군의 국적 마크가 그려진 항공기를 조종했으며 후방석에는 반드시 남베트남 항공요원들을 동승하도록 했죠. 한편 이런 혼란 상황을 틈타 북베트남군이 침공할지도 모른다고 판단한 미국 정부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공군기들을 파견하기로 결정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미 공군은 남베트남의 탄손누트 공항에 레이더 기지를 건설했으며 삼각날개를 가진 신예 요격기 에프 백이 델타 대거 네 대를 배치합니다. 델타 대거 조종사들의 임무는 만약 북베트남의 항공기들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오는 경우에 즉시 출격해서 요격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북베트남군의 항공기들이 남쪽으로 넘어오는 경우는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델타 대거 전투기들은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가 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남베트남군의 무능함이 여실하게 증명되는 대규모 교전이 발생합니다. 사이공 남서쪽에 위치한 메콩 델타 지역의 압박 촌락에 대규모 베트공들이 주둔 중이라는 첩보가 전달된 것입니다.
미 군사고문단의 지휘를 받는 천오백 명 정도의 남베트남 병력이 즉시 베트콩 토벌 작전에 투입됩니다. 남베트남군은 전차와 항공기들의 근접 지원을 받고 있었으며 강력한 포병 화력 지원도 약속된 상태였죠. 작전이 시작되자마자 강력한 포병 화력 지원과 함께 티 이십팔 공격기들이 베트콩들의 은신처를 향해 네이팜탄을 퍼붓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미 군사 고문단은 강력한 화력 지원에 만족한 표정을 짓습니다. 지상군이 돌입하기도 전에 베트콩들이 전멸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될 정도였죠. 잠시 후 진입 명령이 떨어지자 남베트남 병력들은 베트콩의 근거지를 향해 돌입합니다. 하지만 정글 속에 미리 구축한 땅굴 속에 숨어 있었던 삼백 명 정도의 베트콩들은 격렬한 포격과 공습에도 불구하고 거의 피해를 입지 않은 상태였죠. 해가 저물면서 어둠이 찾아오자 베트콩들은 자동소총과 박격포를 난사하며 신출귀몰한 매복 전술로 남베트남군을 공격합니다. 전의를 상실한 남베트남군은 전투 공포증에 사로잡혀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렸으며 적극적으로 싸우라는 미 군사고문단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소극적인 대응만 반복하다가 베트콩에게 포위된 후에 각개격파됩니다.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밤새도록 지속된 교전에서 남베트남군은 백칠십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미 군사고문단도 세 명이나 전사합니다. 하지만 베트콩들은 이십 명도 안 되는 전사자만 남긴 채로 전투지역을 성공적으로 빠져나갔죠. 남베트남군은 베트콩에 비해 다섯 배가 넘는 병력을 투입하고도 엄청난 피해만 입었으며 미군이 지원한 헬리콥터 다섯 대와 장갑 차량 세 대가 파괴되는 충격적인 패배에 직면합니다. 미군의 생각과는 달리 베트콩들은 오합지졸 게릴라가 아니었으며 그 전투력은 남베트남군을 확실하게 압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린베레를 중심으로 구성된 미 군사 고문단은 무능한 남베트남군에게 질려버렸으며 앞으로도 남베트남군에게 전투를 계속 맡긴다면 파국으로 치닫게 될 것이라며 상부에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압박 전투의 완패 소식이 전해지자 큰 충격을 받은 미국 정부는 이제는 교전 지침을 변경해서 미군이 직접 전투에 참가할 시기가 다가온 것으로 판단합니다. 미군은 군사고문단의 규모를 일만 명으로 늘렸으며 교전이 벌어지는 경우에 현장 상황에 따라 전투에 참가하는 것이 허용됩니다. 미 공군과 해군도 베트남 전역의 항공 전력을 증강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미 해군의 항공모함 두 척이 베트남 동쪽 해안을 따라 전개했으며 언제든지 공습을 감행할 준비에 들어갔죠. 미 공군도 남베트남과 태국의 공군기지를 확보한 후에 F-100 슈퍼세이버 전폭기들을 대거 배치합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공군과 해군의 막강한 항공 전력으로 충분히 베트콩을 박살낼 수 있다고 판단했으며 아직은 지상군을 파병할 생각은 전혀 없었죠. 한편 북베트남도 베트콩에 대한 물자 지원을 강화했으며 북베트남군 장교들이 은밀하게 잠입해서 베트콩 게릴라들의 군사훈련을 돕게 됩니다. 북베트남군의 지원은 이른바 호치민 루트라고 불리게 되는 정글 속에 숨겨진 작은 오솔길을 통해 진행되는데, 호치민 루트는 베트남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라오스와 캄보디아 지역에 조성됩니다. 라오스와 캄보디아는 중립국이었기 때문에 미군이 군사 행동에 나서기가 어려운 곳이었죠. 북베트남의 지원이 강화되자 베트콩은 점차 더 강력해지고 있었으며 이대로 시간이 흐른다면 남베트남 전역에서 베트콩의 봉기가 임박할 것으로 보였죠. 이 와중에 남베트남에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무능한 정권에 불만을 품은 군부 세력은 쿠데타를 성공시키자 응오딘 지엠 대통령을 처형하고 정권을 장악했지만 이들 역시 국민들의 지지를 얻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에는 또 다른 군부 세력의 역쿠데타가 발생하면서 남베트남의 혼란은 극에 달하고 있었죠.
한편 미국 본토에서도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케네디 대통령이 급진주의자의 저격으로 암살된 것입니다. 케네디 대통령이 사망한 직후 부통령 린든 존슨이 대통령직을 이어받았으며 존슨은 케네디의 정책을 이어받아 남베트남의 공산화를 무조건 저지하기로 결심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이 되면서 미군 첩보기관은 북베트남이 베트콩을 지원하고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는 보고를 했으며 웨스트모어랜드 장군을 비롯한 미군 지휘부는 막강한 항공전력을 동원해서 단기간에 강력한 선제 기습 공격으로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소련의 개입을 우려한 존슨 대통령과 맥나마라 국방장관은 북베트남을 선제 공습하는 것을 반대했으며 남베트남 영내에서 베트콩 토벌 작전에 집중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 무렵 미군은 베트남의 접경국가 라오스의 내전 상황에도 촉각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미군은 북베트남의 우호적인 라오스의 공산 게릴라 파텟 라오를 견제하기 위해서 해군과 공군의 항공기를 투입해서 정찰 비행을 실시합니다. 이 작전은 양키팀 작전으로 불리고 있었죠. 탄손누트 공항에서 공군의 부두 정찰기가 출동했으며 항공모함에서 이함한 해군의 크루세이더 정찰기가 베트남 접경의 라오스 영내를 순찰하며 파텟 라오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이 무렵 미 공군은 양키팀 작전을 지원하고 베트남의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에 대비해서 F-105 썬더 치프와 F-100 슈퍼세이버 전폭기 부대를 태국의 전진기지로 이동 배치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육일 라오스 지역을 순찰하던 미 해군의 크루세이더 정찰기가 게릴라들의 대공포화에 걸려 격추되었으며 유월 칠일에도 한 대의 크루세이더가 또다시 대공포화에 격추됩니다.
미군은 즉시 대대적인 보복 공습을 실시했으며 F-100 슈퍼세이버 전폭기들이 라오스 공산 게릴라들의 근거지와 대공포 진지에 대한 공습을 실시했죠. 이 공습은 미군이 동남아 지역에서 제트기를 출격시켜 결행한 최초의 공습작전으로 훗날 호치민 루트에 대한 대대적인 공습작전의 시발점이 됩니다. 양키팀 작전 기간 동안 미군 정찰기들은 북베트남이 라오스를 통해서 베트콩을 지원하고 있다는 것을 확증할 만한 정찰 사진을 다수 촬영합니다. 미군 사령부는 남베트남의 혼란 상황을 해결하려면 북베트남에 대한 강력한 공습으로 베트콩을 지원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주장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초강대국 미국이 아시아의 작은 나라 북베트남을 선제 공격해서 전쟁을 시작한다는 것은 국제적인 비난을 받게 될 것이며 소련과 중공이 개입할 명분을 제공할 것이므로 존슨 대통령은 결단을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존슨 대통령과 맥나마라 국방장관도 북베트남을 공격해야 된다는 의견에는 공감하고 있었지만 그들에게는 확실한 명분이 필요했죠. 그런데 마땅한 명분이 없다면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일 북베트남 통킹만의 동쪽 공해상에서 두 척의 미 해군 구축함이 은밀하게 진입합니다. 이 구축함들은 엄청난 폭풍을 몰고 오게 될 운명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폭풍의 이름은 롤링 썬더였죠. 베트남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잡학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